아, 공부는 적성에 안 맞는 것 같아. 게임을 해야지. <laughs>
너는 아주 그냥 오자마자 그냥 인사도 없이.
기다려줄 거지? 야, 700 며칠 뭐야, 다른 애들도 다 기다리는데도. 충성 이병 오태식 100일 휴가를 명 받았습니다. 엄마 좋았어요.
어, 왔어?
야, 기다린다며. 나 얼마 안 남았어. 야, 320일이야. 야, 고작 300. 여보세요? 엄마, 돈 좀 줘봐.
너 또 왔어? 아니 근데 무슨 돈이야, 허건날.
아, 총알 다 쏴서 그래. 총알 사야 돼.
아, 지난번에도 총알 샀잖아.
아들이 총을 잘 쏘니까 그렇지. 이병 오태식! 아, 이게 몇 번째야 도대체. 아, 꿈 해몽이라 해야겠다. 야, 나 이제 진짜 예비군 끝났다 이제. 야, 나도 이제 진정한 민간인이다.
열심히 국방의 의무를 다한 당신. 이제 XP도 퇴역할 때입니다. Goodbye XP.